안녕하세요. 책방 차차 달콤 엘리입니다. 오늘은 드라마 안나와 그 원작 소설인 친밀한 이방인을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안나와 원작 소설 친밀한 이방인의 가장 큰 차이점은 화자입니다. 물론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화자가 전환되는 구간이 생기지만 어, 전체를 아우르는 화자가 분명 존재합니다. 드라마 안나는 각 화마다 시작 부분에서 안나가 눈밭에 썰매를 끌고 가며 나레이션을 하는 장면으로 시작되죠. 소설 친밀한 이방인은 액자 구성으로 진행되는데 화자가 소설가로 주인공 이유미와는 전혀 모르는 사이입니다. 그럼 어떻게 그녀와 맞물리게 되냐? 이 부분이 참 흥미로운데요. 소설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어느 날 나는 이 책을 쓴 사람을 찾는다며 소설의 일부 내용이 실린 신문 광고를 보게 됩니다. 뭔가 익숙하다 싶어서 읽다 보니 글쎄 내가 한참 전에 익명으로 출판했던 소설이었던 겁니다. 깜짝 놀라서 신문사 쪽에 연락을 했겠죠. 그랬더니 선우진이라는 여자가 전화를 해서는 어, 그 소설을 육 개월 전에 실종된 자신의 남편이 쓴 것이라 했다며 한번 만나달라고 합니다. 선우진은 사진을 보여주며 혹시 떠오르는 사람이 없냐고 묻습니다. 근데 희한하게도 남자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말을 하죠. 이유상이라는 이름이었지만 본명은 이유미였고 이안나라고도 불리웠고 또 본인이 모르는 다른 이름이 있을지도 모르는 인물이라고 말입니다. 어, 소설가로서 흥미로워진 나는 그녀로부터 그녀의 남편이었다던 이유상인지 이유미인지 이안나인지가 남긴 일기장과 몇 가지를 건네받고 그녀의 허락하에 소설을 쓰기로 하면서 이유상인지 이유미인지 이안나의 흔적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드라마 안나는 액자 속 이야기인 이유미의 이야기에 더욱 집중해서 그녀가 안나로 살아간 이야기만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속도감이 넘치고 쫄깃쫄깃하게 그녀의 거짓말과 들킬까 두려워하는 그녀의 마음을 따라가게끔 하고 있죠. 원작 소설은 그녀의 이야기 외에도 소설가 나의 이야기도 꽤 비중을 두고 있고 어, 주인공 이유미의 삶도 소설에서는 더 길고 그만큼 많은 거짓과 여러 삶을 사는 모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또 중간중간 이유미와 인연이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 인터뷰를 하는 부분들이 등장하는데 각각의 사람들이 다른 상황에서 만난 다른 모습의 이유미를 묘사하는 것이 꽤 재미있게 느껴지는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여러 이름으로 여러 명의 삶을 살아온 그녀가 온전하게 이유미로 살았던 시절은 성인이 되기 전까지일 겁니다. 드라마 안나는 속도감 있게 전개되기 때문에 이유미의 어린 시절이 축약되어 묘사됩니다. 친밀한 이방인에서 묘사된 이유미의 어린 시절은 아버지가 양복점을 하는 건 같지만 미군 부대 부근에서 제법 큰 양복점을 해서 형편이 어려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유미는 어려서부터 아버지의 오랜 고객인 미군 대령의 아내 필립스 부인에게 피아노 교습을 받았는데 피아노 연주를 그렇게 잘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드라마와는 달리 공부도 그럭저럭이어서 결국 예고 입시에서 성적 미달로 어, 실기 입시장에는 들어가 보지도 못하죠. 이유미가 고삼이 되던 해에 그녀에게 첫 번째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 나이 또래들처럼 선생님을 좋아하게 된 건데 그냥 좋아하는 정도에서 그친 게 아니라 연애를 그것도 진하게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세상에 비밀이 어디 있겠습니까? 결국 둘 사이가 탄로나고 선생님은 면직되고 유미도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었는데 그때가 수능을 석 달 앞둔 때였습니다. 그렇게 유미는 서울로 떠나게 됩니다. 서울로 올라온 유미는 대학가 하숙집에 방을 얻고 전학을 갑니다. 어, 수능이 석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 당연히 학교에서는 외톨이일 수밖에 없었겠죠. 수능이 끝나고 유미는 대학에 떨어집니다. 자신의 점수에 택도 없는 학교에 지원을 했기 때문이죠. 어릴 때는 그 간극이 크게 드러나지 않았지만 이제 성인이 되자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능력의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다 아버지로부터 전화가 오죠. 아버지는 양복점이 전보다 어려워졌고 얼마 전부터 엄마가 가벼운 치매 증상을 보인다고 이야기하다 지나가듯 입시 결과를 묻습니다. 유미는 당연하다는 듯 담담하게 합격했다라고 하죠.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장면입니다. 여기서부터 유미의 진짜 거짓말이 시작되거든요. 물론 어린 시절에도 소소한 거짓말은 있었겠지만 이제부터는 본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역시 계획적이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냥 그 상황에서 어, 집안 형편이 어려워졌고 엄마가 아프다는데 어, 고등학교도 쫓겨나 서울로 와서 대학까지 떨어졌다라고 하긴 입이 떨어지지 않아서라고 제가 대신 변명해주고 싶을 정도의 거짓말이었죠. 그렇게 한 번으로 끝날 뻔했던 거짓말은 같은 하숙집의 대학생이 우연히 유미가 같은 학교 신입생이라고 알게 되면서 점점 눈덩이처럼 커지게 되죠.
교지 편집부였던 그녀의 권유로 유미는 교지 편집부원이 되고 너무도 자연스럽게 아무도 의심하지 않는 대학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유미는 전국 대학 교지 편집부 총회에서 이상우를 만나게 되죠. 드라마와는 학과나 등장인물의 이름이 조금 다르긴 해도 여기까지의 전개는 뭐 얼추 비슷합니다. 유미는 이상우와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해서 함께 유학을 가자는 이상우의 청혼을 받아들입니다. 청혼을 받으며 유미는 생각합니다. 어쩌면 이 사람은 자신의 허물과 거짓을 들켜도 용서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하지만 그건 유미만의 착각이었을까요? 그녀의 거짓말이 들통나고 유미는 빌었지만 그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나갑니다. 그렇게 연인과 이별을 하고 돌아오는 길 아버지가 위독하다는 연락을 받습니다. 불행은 한꺼번에 온다고 든든한 아버지도 밀려든 빚쟁이들에게 양복점도 집도 잃게 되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얼마간 유미는 정신을 차리고 분수에 맞는 이유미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진짜 안나를 만나기 전까지 말이죠. 스물다섯의 이유미는 여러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평창동 미술관 편집숍 아트 점원으로 일하게 됩니다. 근무 조건에 따라 유미는 단 하루도 쉬지 못했죠. 어머니 생일에 하루만 휴가를 달라고 했다가 망신만 당하고요. 하지만 다음날 핀란드로 스파 여행을 떠나는 강미리를 보면서 뭔가 무너지는 것을 느낍니다. 유미는 가게 문을 닫고 나오면서 현금통에 있는 돈 전부를 챙겨 도망쳐 나옵니다. 드라마에서의 현주, 그러니까 소설에서는 강미리의 이력을 훔치는 건 같습니다. 그 이력으로 피아노 학원 강사로 취직을 하죠. 그리고 그 피아노 학원과 같은 건물에 있던 은행에 다니는 은행원 조민호를 만나 결혼하게 됩니다. 조민호에게도 취직할 때와 마찬가지로 자신에 대해 거짓말을 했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와 일주일이나 되었을까? 어, 신혼살림은 물론이고 예단 일부까지 현금 서비스를 받아 마련한 터라 청구서가 날아오기 시작합니다. 조민호는 멱살 한번 잡았을 뿐이라고 했지만 실제 그의 폭력 수위는 꽤나 높았고 폭력의 강도는 점점 높아졌습니다. 그녀의 거짓을 전부 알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두려웠던 유미는 폭력에 대해 어떤 책임도 묻지 않는 조건으로 조민호와 헤어집니다. 그리고 학원 학부형이 행정직으로 일하는 평생교육원의 추천을 받아 강의 자리를 얻게 되죠. 평생교육원에서 유미의 수업은 인기가 좋았습니다. 이후로 유미는 다시 결혼하지 않겠다 결심하고 그럴 가능성이 없는 남자만 만났는데 그중 성형외과 의사 임재필은 가장 죽이 잘 맞았습니다. 종종 그의 친구들과도 어울렸는데 대개 문화계통 종사자들로 그중 예술전문대학 관계자가 그녀에게 전공 강의를 제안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임재필과 화려한 결혼식을 올립니다. 유미는 자신도 음악 입시학원 교습을 받아가며 학생들을 가르칩니다. 그 덕에 제자들에게는 좋은 스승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그리고 드라마처럼 강미리를 엘리베이터 앞에서 다시 만나게 되죠. 겉으론 반가운 척했지만 찝찝한 만남이었습니다. 강미리는 한낱 점원이던 이유미가 자신과 같은 아파트에 입성했다는 게, 이유미 역시 자신의 과거를 모두 알고 있는 사람, 게다가 경력을 도용한 장본인이 같은 건물에 살고 있으니 찝찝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렇게 마주치는 일이 생기자 이유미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오르내리게 됩니다. 참다 못한 이유미는 임재필에게 이사 가자고 하고 이사 날짜까지 잡았는데 그만 동문의 우편물이 잘못 배송되어 강미리에게 모든 걸 들켜버리고 맙니다. 역시나 강미리는 이유미에게 돈을 요구합니다. 돈을 해결하지 못하자 그녀의 학력 위조와 허위 경력에 대한 악의적 제보가 들어옵니다. 그렇게 일자리와 함께 결혼 생활도 종지부를 찍고 말았죠. 가명이 필요했던 이유미는 어려서 불리던 아나스타샤에서 따온 안나로 하고 강미리가 쫓을지 몰라 떠돌이 외판원 생활을 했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외판원 생활을 하다가 그만두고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따고 요양원 어머니 침대 옆에 매트리스를 깔고 생활하며 이력서를 이곳저곳 내고 있던 차에 어, 요양원 이모를 통해서 실버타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부유한 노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실버타운으로 그곳에 머물며 일할 의료 스텝을 구한다는 거였죠. 근데 교수 사칭과 의사 사칭은 또 다르지 않겠습니까? 이건 위조업자의 도움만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우리의 유미는 뭐다? 마음만 먹으면 다 하는 사람이다. 어머니 요양원에서 지내며 눈동냥으로 봐둔 것도 있고 간호조무사 자격증도 있으니 대충 해볼만 하다 싶었겠죠. 하여튼 그 실버타운에서 자살소동이 벌어지는데 어, 자수성가한 사업가로 무일푼이었던 자신과 결혼해 온갖 고생을 함께한 아내가 세상을 떠나자 의욕을 잃고 사업에서도 손을 떼고 실버타운에 들어온 윤노인이었습니다. 자신의 재산만을 탐내는 아들, 딸의 치를 떨며 윤노인은 종종 유미를 찾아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윤노인은 생기 없는 아내의 병간호를 하다가 젊고 생기 넘치는 젊은 여자를 만나 전보다 젊어 보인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또 유미는 윤노인에게서 잃어버린 아버지를 떠올리게 되었죠. 그렇게 둘은 얼레리 꼴레리 하면서 윤노인의 칠순잔치에서 결혼 발표를 해버리고 파티는 아수라장이 되어버립니다.
이유미는 원치 않았지만 윤노인은 아이를 원했습니다. 결국 아이 문제가 싸움으로 이어졌는데 그 즈음 유미는 어머니의 건강 문제로 힘들어하고 있었죠. 결국 유미는 짐을 쌌고 지금 가면 다시는 못 볼 줄 알라는 윤노인의 협박을 뒤로하고 집을 나갔습니다. 사고가 난 순간 그는 그녀를 만나러 가던 길이었습니다. 늦은 밤 무단 횡단 중 차에 치여 세상을 떠나고 만 겁니다. 그는 유미에게 거액의 유산을 남겼는데 유미가 받으려 했어도 가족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겠지만 유미는 유산을 받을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유미의 불행은 또다시 이어져 어머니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제 유미에게 남은 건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면서 남긴 얼마간의 유산이 다였는데 그녀는 그 돈으로 중고차 매장에서 스포츠카를 샀습니다. 더 이상 유미는 갈 곳이 없었죠. 그래서 그녀는 그 차를 타고 정처 없이 돌아다닙니다. 돈이 떨어지자 국립공원 주차장에 차를 세워두고 거기서 노숙 생활을 시작합니다. 술 취한 걸인이 그녀를 만지려 했던 사건을 겪고 유미는 남자인 척 행사하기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노숙 생활을 하는 데는 여자보다는 남장을 하는 게 나았겠죠. 또 다른 이유가 있다면 그녀는 과거로부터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자신을 다 지워버리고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되고 싶었던 겁니다. 그렇게 그녀는 또 다른 사람이 되어 선우진과 만나게 된 거죠. 원작 소설에서 어, 한 가지 특이한 점이요. 작가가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한 번도 이유미를 유미라고 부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게 뭐가 중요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보통 누군가를 부를 때 성을 붙여서 부르는 건 거리감이 좀 있는 서먹한, 뭐 어색한 사이이거나 감정이 좋지 않은 경우잖아요. 보통 소설에서 이렇게 주인공의 이름을 성까지 꼬박꼬박 부르는 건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그래서 좀 특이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소설 친밀한 이방인은 제목도 특이하죠. 친밀한과 이방인은 충돌되는 단어잖아요. 이방인이 친밀할 수는 없으니까 말이죠. 책 표지를 보시면 얼굴 부분이 다각형으로 된 가면으로 가려져 있는 여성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드라마 안나를 보면서 주인공 안나 역의 수지 씨의 연기인지 실제 얼굴이 저랬던가 잘 분간이 안 가는데 표정이 무표정한 거 말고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 백지 같은, 그것도 꼭 맞는 표현은 아니고요. 텅 빈 것 같다라고 말하는 게 가장 정확한 것 같아요. 텅 빈 얼굴이더라고요. 물론 엄마를 만날 때나 지원 선배를 만났을 때는 조금 다른 얼굴이죠. 어쩌면 안나는 그런 텅 빈 얼굴이기 때문에 새로운 가면을 쓰고 또 쓰고 할 수 있었던 게 아니었을까요?
사람은 누구나 가면을 쓰죠. 상황에 따라, 때에 따라, 상대방에 따라서 거기에 걸맞는 적당한 가면을 쓰게 됩니다. 물론 안나처럼 나와 전혀 상관없는 다른 사람의 가면을 뺏어서 쓰는 건 아니지만요. 그런 면에서 안나의 남편은 참 두꺼운 가면을 쓴 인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런 인물이 안나 주위에 있다 보니 안나를 동정하게 되고 이해하고 싶어지게 만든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몇 개의 가면이 있나요? 그 가면이 여러분의 것이 맞나요? 혹시 작은 거짓말에서 시작돼서 눈덩이를 굴리고 계시진 않은가요? 오늘은 드라마 안나와 그 원작 소설 친밀한 이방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즐거운 시간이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책방차차 달콤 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